안녕하십니까. 사후관리 끝판왕 벤츠 사관왕 한뜻대로입니다. 오늘 알려드릴 정보는 벤츠 GLC 클래스의 GLC 삼백 아방가르드 모델과 제네시스의 GV70 모델을 구매하시기 전에 많이 비교를 하시는데 어느 부분들이 차이가 나는지, 나에게 맞는 차량은 어떤 차량인지 같이 한번 확인해 보면서, 제가 근무하는 전시장이 아시아에서 가장 큰 전시장이라 많은 시승 차량과 전시 차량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차량 구매 문의나 시승 문의는 상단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고, 비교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면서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전면부 디자인을 보시면 확연한 차이를 느낄 수 있는데, 본넷부터 보면 지브이칠십은 본넷 파워돔 라인이 엠블럼을 감싸주면서 엠블럼을 돋보이게 해주는 디자인인데, 지엘씨는 본넷 파워돔 라인이 넓은 형태로 들어가면서 볼륨감을 주는 디자인으로 되어 있고, 라디에이터 그릴을 보시면 지브이칠십은 마름모 형태의 디자인으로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고, 지엘씨는 라디에이터 그릴 안에 벤츠 엠블럼이 크게 들어가면서 그 옆으로는 세로 형태의 디자인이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네요. 하단부 프론트 범퍼를 보시면 두 차량을 따로따로 봤을 때는 다르다고 생각했는데 크롬을 쓰는 방식이라든지 사이드 인테이크 부분이 비슷한 느낌의 디자인을 볼 수 있네요. 헤드라이트는 지브이칠십은 full 엘이디 rear combi lamp가 적용이 돼서 들어가고 있고, 지엘씨는 벤츠 최상위 라이트인 디지털 라이트가 들어가고 있어서 야간 주행을 하실 때 주행상에 맞게 라이트가 마치 피아노 치듯 밝기랑 시야각을 조절해줘서 눈을 편안하게 해주는 옵션이 들어가 있죠. 옆면부로 넘어가서 눈에 딱 보이는 건 휠 디자인이 다른 걸 볼 수 있는데, 지브이칠십은 이십 인치 휠 옵션을 추가한 차량이라 스포티한 느낌을 주고 있고, 지엘씨는 십구 인치 ten spoke 휠이 들어가서 깔끔하면서 멋스러운 느낌을 주고 있죠. 측면 디자인을 보면 각 브랜드의 느낌을 확 느낄 수 있는데, 지브이칠십은 일반 에스유브이에도 불구하고 C필러 부분이 살짝 깎여있는 디자인이라 쿠페형 차량 느낌이 살짝 나는 걸 볼 수 있고, 지엘씨는 쿠페형 모델이 따로 나오다 보니까 정석적인 에스유브이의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걸 볼 수 있죠. 차량 하단 사이드 스텝을 보면 지브이칠십에는 장착이 안 되어 있지만 지엘씨에는 장착이 되어 있어서 뒷좌석에 탑승하는 어린이들이 밟고 올라갈 수 있게 되어 있죠. 후면부로 넘어가서 리어 램프를 보시면 지브이칠십은 두 줄 분리형으로 가로로 길게 들어가는 걸 볼 수 있고, 지엘씨는 일반적인 가로 형태 리어 램프 디자인을 볼 수 있네요. 하단부 머플러랑 디퓨저 디자인을 보면 지브이칠십은 머플러가 히든으로 되어 있어서 따로 없는 디자인이면서 크롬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고, 지엘씨는 양쪽으로 듀얼 머플러가 들어가면서 크롬으로 디자인이 적용되어 있죠. 실내로 들어가서 뒷좌석 같은 경우에는 두 차량 다 일반형 에스유브이지만 지브이칠십이 C필러 부분이 살짝 깎여 있다 보니까 헤드룸 공간이 지엘씨보다는 낮은 감이 있고, 지브이칠십에는 이 열 컴포트 패키지 옵션이 추가되어 있어서 지엘씨에 안 들어가는 이 열 공조 시스템, 수동 선블라인드가 들어가는 걸 볼 수 있네요. 앞좌석으로 넘어가서 핸들은 두 모델 다 원형 핸들이 들어가면서 둘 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이 되고 있는데, 지브이칠십은 추가 옵션으로 넣은 거고 지엘씨는 기본 옵션으로 적용이 되네요. 프리미엄 사운드 같은 경우에는 지브이칠십은 뱅앤올룹슨 사운드가 추가 옵션으로 넣으면 적용이 되고, 지엘씨는 부메스터 사운드가 기본 옵션으로 적용이 되죠. 지브이칠십은 계기판과 센터 디스플레이가 일체형인 이십칠 인치 클러스터가 적용이 되고, 지엘씨는 십이 점 삼 인치 계기판과 함께 십일 점 구 인치 센터 디스플레이가 적용이 되죠. 차량 가격과 제원을 보시면 지브이칠십은 오천삼백팔십만 원부터 차량 가격이 스타트하지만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의 경우 칠천백삼십오만 원이고 GLC 삼백 아방가르드 모델은 칠천구백구십만 원인데, 지브이칠십의 경우 하나하나 다 옵션으로 추가를 해야 하니까 휠 바꾸면 추가, 다륜 넣으면 추가, 이 옵션 저 옵션 넣다 보면 가격이 순식간에 올라가서 이 가격이면 수입차를 봐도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을 많이 하셔서 벤츠 GLC 아방가르드 모델을 많이 찾아주시죠. GLC 차량의 경우에는 옵션이 다 들어간 완성된 모델이다 보니까 크게 신경 쓸 것도 없어서 색상만 정해주시면 되는 거죠. 차량 크기는 전체적으로 지엘씨가 일에서 이 센티미터 정도 크고 같은 직렬 사 기통 엔진이지만 출력이랑 토크가 다른 걸 볼 수 있는데, 지브이칠십은 그냥 가솔린 차량이지만 지엘씨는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적용된 가솔린 모델이라서 실질적으로는 이백팔십 마력이면서 시동 걸 때나 차량 스타트할 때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보조를 해주니까 실질적으로 연비는 더 차이가 나는데, 제네시스 타시는 분들이 항상 말씀을 하시는 게 연비가 안 좋다라는 말씀을 많이 하시죠. 위에 설명드린 디자인적인 부분이나 옵션 부분을 따져봤을 때 고객님들한테 맞는 차량을 선택하시면 되겠죠? 오늘 이렇게 벤츠 GLC 클래스와 제네시스 지브이칠십을 비교해드렸고, 제가 근무하는 전시장이 아시아에서 가장 큰 전시장이라 많은 시승 차량과 전시 차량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차량 구매 문의나 시승 문의는 상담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고, 이 차량에 대한 다양한 의견이나 영상으로 만들어줬으면 하는 차량이 있으면 밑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최대한 만들어 보면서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